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린스토리의 글리세린 바세린 세린입니다. 오늘은 매달 셋째 주 토요일 CU크루의 정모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정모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오늘 카메라 친구가 개인 사정으로 오지 못한다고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많이 나오는 영상이 아닌 제가 찍는 영상, 필르머 역할을 많이 할 예정입니다. 그럼 일단 가볼까요? 고고! 자, 여러분, 왕숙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사람이 엄청 많죠? 보시면 동울 오빠가 지금 무료 강습을 진행하고 있어요. 짠! <laughs> 여러분은 지금 CU의 드론 감독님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저기서도 강습이 이루어지고 있고 저기서도 강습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 정도면 CU 학원 아니야? <laughs> 날라간다.
아직 안 날려요.
아, 그래요? <laughs>
이제 거기서 점프를 하면 돼. 약간 피봇은 약간 여기서.
여기도 강습.
날립니다.
어예! 오! 은호 언니가 촬영을 할 거예요. 드론으로. 따라가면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드론 촬영이 이루어집니다. 오!
언니 옷 안 찢었어요? 옷 찢어졌어요? 안 찢어졌어요? 저거 사람 옷 찢었는데 안 찢었는지 봐야 돼.
오!
아, 왜 얘만 있으면 넘어지는 것밖에 안 언니 자꾸 여기 있으면 여기서 넘어져요.
카메라 울렁증.
얘만 있으면 여기서 넘어져요.
<laughs>
카메라 잘 치우시죠?
카메라 울렁증 있는 CU. <laughs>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야, 그거는 전 세계 공통이야. 카메라 너프는 전 세계 공통. 나는
CU는 모두 카메라 울렁증이 있습니다. <laughs> 오,
됐다. 야, 됐다.
멋있었어요.
됐다. 잘 된 것만 잘라줘. 잘 된 것만.
<laughs>
아니, 그거 지금 찍지 말고.
잘된 것만 잘라줘. <laughs> 저희 크루 소개해주세요.
갑자기. 아, 우리 크루는요 유치원이에요.
우리 크루 유치원이에요?
애들밖에 없어요.
<laughs>
성인 좀 찾아주세요.
여기요.
자, 의린이
야.
귀여운 형주.
일로 오세요. 의린이.
<laughs>
성인이 없어.
저 성인인데.
애들 가리키느라 진이 빠집니다. 이게 더워서 진이 빠진 거지 애들 때문에 진이 빠진 거지.
아, 오탕 가르쳐 주세요.
모자이크 처리. 저희는 매달 셋째 주 토요일 날 정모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제 비가 오는 경우 제외하고는 저희가 웬만한 정모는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정모 날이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3번 정도 나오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아직 여기 솔로라서 열심히 시간이 남아 돌아서 나오는 건 아니고요. 바빠요. 바쁜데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거예요.
형 솔로예요?
그래서 지금 애들 가리키고 있고 새롭게 이제 배우고 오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부모님들도 좀 나오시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엄마 데려와도 돼요?
어머니 오셔도 돼요.
<laughs>
어머니하고 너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눠야겠어.
아, <laughs>
이런 아이도 저희가 받아들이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외형과 다르게 착해요.
크루 가입 방법 많이 물어보시던데요.
가입 방법 오세요. 일단 그냥 뭐 가입 뭐 조건이 없어요. 사람이면 됩니다. 그냥 와서 말 걸면 돼요. 혹시 바쁘면 롱보드를 타고 있더라도 제가 말을 못 걸 수가 있는데, 아니면 그 카페에 올라온 글이나 인스타 혹은 인스타도 요새 잘 안 올려서 정모 날이나 혹시 나오는 날짜 미리 저한테 카카오톡이나 전화를 주셔서 미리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날 웬만하면 맞출 수 있는 날은 제가 맞춰서 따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뭐 돈은 일절 받지 않으니까 그냥 편하게 나와서 좀 아이들이 좀 취미생활 좀 잘 즐겼으면 하는 마음에서 조금 저도 취미생활 즐기러 나왔다 이렇게 붙잡혀서 <laughs> 붙잡혀서 나와 있으니, 그래서 좀 부담 가지지 말고 좀 나와서 아이들끼리 좀 어울리고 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좀 자리를 지키는 중이라 크루에 조금 많이 연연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지만 가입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정모를 시작하려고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여기서도 찍고 여기서도 찍을 거지. 한번 단체샷.
아예 단체 사진이요? 네, 저는 오늘 사진사 카메라와 함께.
너네 피부톤이 이제 셋이 똑같아져 간다. 날인데 오늘은 성인이 너무 없어요. 오늘은 성인이 너무 려고 하고 그냥 항상 올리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따로 연락을 주든지 해요. 이제 그리고 일단 혜빈이 어머니 꼭.
내가 가위바위보 중에 하나를 내밀 거고 그거랑 맞는 사람만, 빼고 나머지는 빠지면 됩니다. 자, 3명 남을 때까지 합니다. 자, 혹시나 따로 한쪽으로 빠져야 포장 홀션이 될 수 있어요.
치킨 시켜서 같이 먹을래요, 뭐야?
자, 가위바위보! 묵만 빼고 다 옆으로 빠져요. 묵만 빼고 다 옆으로 빠져요.
아, 이거 진짜 싫어. 이거 그림바닥이야. 아니, 저 머리.
묵 2명, 묵 2명, 2명. 이거는 혜빈이 아버님께서 증정해 주신 겁니다. 저쪽에 그 머리를 식히시고 계신 아버님 감사합니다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유튜버가 여기 세린 스토리의 세린이랑 혜빈이의 세상 혜빈이. 그래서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댓글 이렇게 하면 됩니다.
<laughs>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아, 저희 크루장님 센스가 넘치십니다. <laughs>
알림 설정. 그래, 알림, 그냥 구독하면 알림 설정 돼. 아, 해줘.
빨리 빨리 뭐야 기대하잖아.
한번. 한번 해.
빨리 이거 뭔데?
아, 뽑아야지. 한번.
뭘 보여줄 거야, 뭘? <laughs> 다 나와.
나와, 얘 다 나와. 얘 다 나와.
무대를 만들어.
아, 괜찮아.
<laughs>
얘 화 안 내. 아, 야, 빨리.
아, 빨리 보여줘, 보여줘.
코즈모 가자.
아, 꼬집어.
코즈모. 아, 여기 있다.
야, 꼬집어.
아, 코즈모 여기 있어.
꼬집어. 야.
코즈모 여기 있어. 가자. <laughs> 가자.
아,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가자, 가자, 가자.
아, 해줘. 아, 해줘.
아, 아, 뭐야, 뭐야.
너랑 똑같이 타.
아, 진짜요?
<laughs> 그리고 나서 달리면서 너랑 똑같이 한 다음에 안녕하세요, 바람을 가르는.
바람을 가르는 성수님이요?
청소도 따라하고 너 올 카피.
아니, 이거 뭐야.
아니에요.
지휘하듯이 해. 널 지휘하듯이 해야 된다.
한 손만 이렇게 크로스는 이렇게 한 다음에 크로스.
손목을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아, 이거 진짜 봐야 돼. 그림 보여주자.
야, 근데 야, 너는 왜 내 앞에서 내 거 하면서 왜 <laughs> 생각해보니까 어이없네.
비둘기.
야, 이건 하면서 왜 세린이 거 안 해?
근데 이거는 보여줄 수가 없어요.
모르겠다. 나 안 보여.
언니 해봐요. 비둘기 스텝 하면서 가요.
여러분, 지금 정모 중인데, 보드 타는 애들 중에 어머님이 피자를 사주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쌤이 대박이래.
헤어밴드 맞춰.
저희가 피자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보시면 지금 혜빈이가 라이브 방송하고 있어요.
실시간 채팅 32명.
<laughs> 혜빈이 아버님이 지금 머리 장식을 줘가지고 아이들, CU크루 아이들이 전체 다 착용하고 있어요. 저도 지금 차고 있고. 혜빈이가 한 번만 보여줄래? <laughs> 머리 너무 귀엽죠? <laughs> 불빛도 나와요. <laughs> 애들 다 하고 있어요. <laughs> 자, 피자를 먹고 난 뒤에도, 아, 피자를 먹고 나서인가? 나서 그래서 그런가? 애들이 더 활기차졌어요. 피자를 먹고 나서 더욱 활기차진 씨유. 아, 규림이가 저를 따라한대요. 아이고. <laughs> 열심히 강습 중인 초대 크루장님, 제 선생님입니다. <laughs>
얘 금방 하는데?
어떤가요? 아, 헤어스스요?
애들 바로 못 띄우는데 얘 바로 뛰어.
오.
얘 지금 했어. 저 알려줘 너.
아니, 나는 왜 안 해줘?
와서 배워.
나한테 안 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분위기 너무 즐겁죠? <laughs> 노을이 지네요 이제. 형주 찍어야지. <laughs> 오, 피로에까지. 한번 해줘.
지금 한번 해봐.
오, 잘 따라해. <laughs> 오, 잘해, 잘해.
이거 언제 하는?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엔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카메라 친구가 없어서 제가 타는 걸 찍을 수 없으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